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 함께 교독하고 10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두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눈은 눈같이 희거늘
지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너희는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려갈세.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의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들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 의미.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 의미. 네, 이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 부활한 그 당일날 여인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했던 이것이 어떤 깊은 의미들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들의 의미. 예수님 부활하실 때 무덤을 지키던 로마의 군병들은 죽은 자같이 되었다. 기절해버렸어요. 그냥. 죽은 자가 살아났는데 그 천사가 내려오고 무덤 문이 열리고 그러니까 그냥 기절이에요. 절. 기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딱 막히고 죽은 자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내려와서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였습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도 친히 나타나셔서 부활을 알리셨습니다. 부활을 선포하셨고, 자, 오늘 이제 이 부활절날 이제 이 당일날 있었던 것이 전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 의미. 첫 번째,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예수님께서 교회, 여인은 교회를 상징하고 교회를 위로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셔요. 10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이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인들에게 예수님 나타나셔서 부활하셔서 무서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위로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위로하셔요. 위로가 있어요. 위로. 여기서 무섭다라고 하는 것은 원어 뜻이 헬라 뜻이 레오. 이것이 포베오가 이것이 놀라다, 겁에 질리다, 그리고 경악하다. 기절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제 그럴만하죠. 예, 죽은 사람이 살아가지고 나오니 이게 뭐냐 말이에요. 이게 충격이죠. 경악스러워. 예, 그래서 그냥 기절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도 미리 다 예언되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살아생전에 다 말씀 미리 하셨어요. 이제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던 거예요. 뭔 말이에요 이게? 이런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6장 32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살아난 후에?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이게. 예, 이 감이 안 잡혀요. 자, 여러분 시편 16편 10절 주의 거룩한 자로서 썩음을 당치 아니하시리라. 구약성경 여러 곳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것을 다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약에서 예언했던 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께서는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교회를 향해서 위로하세요. 위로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이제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요셉, 창세기가 50장까지 있는데 50장의 결론이 요셉입니다. 창세기 결론이 요셉의 글로 끝나요. 자, 여러분들 요셉이 어떻게 됩니까? 형제들에게 죽을 뻔하고 그리고 은 20에 팔려서 애굽으로 팔려가서 그렇게 해서 죽을 고생을 했어요. 종살이하고 옥살이하고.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가 갈리고 무서워요. 이제 요셉이 총리가 돼버렸어요. 부활해가지고 죽었던 요셉이 그냥 살아나 버렸어요. 그하고 비슷한 형국인 거예요. 애굽의 총리가 돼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제 형제들이 다 이주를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형들이 아버님 살아계실 때는 요셉이 가만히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버님 돌아가시면 우리한테 보복할 수 있다.
벌벌 떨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형제들에게 위로합니다. 예수님께서 위로하시는 것과 똑같아요. 형제들이 뭐라고 하냐면, 자, 창세기 45장 5절에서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리고 형제들의 그 두려움을 이렇게 잠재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이게 다 하나님의 뜻이었고 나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 그리고 당신들에게 보복할 마음이 전혀 없다. 그리고 위로합니다. 그러니까 더 안심하죠. 그리고 이제 형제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고 그 형제들의 자손들에게 마지막으로 요셉이 죽으면서 그들을 위로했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창세기 50장 24절 25절에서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은 당신들을 돌보시고 너희들을 돌보실 것이다. 그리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당신들을 들여 보내시리라. 아멘. 천국으로 당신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위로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부 클레멘트, 교부 신학의 핵심 중에 한 사람입니다. 클레멘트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절 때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자, 예수님께서는 석양을, 해가 지잖아요. 석양을 아침에 찬란히 떠오르는 태양으로 바꾸시고, 그죠? 쫙 떠오릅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에 대한 약속을 책에만 기록하신 것이 아니고, 우주 만물 가운데에서 기록하셨다. 잎사귀 하나에도 부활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셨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들 이제 예수님 부활하신 날 여러분들 봄에 모든 새싹들이 새로납니다. 그죠? 죽었던 것들, 겨울에 잠들었던 것들, 죽었던 것들이 다시 쫙 살아나요. 봄에 꽃이 쫙 피기 시작하고 우리 몸도 이 자연 만물하고 같이 맞물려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 몸도 살아나요. 그래서 보약을 먹을 때는 봄에 먹어라. 이제 한약방 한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에 몸도 살아나니까 보약을 흡수하는 게 빠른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가을에 먹으면 또 이제 몸이 쫙 또 처지는 시기니까 가을에 뭐 봄, 가을로 먹으면 제일 좋겠죠. 예, 저희 형하고 저하고 우리 어머니 그냥 보약 제대로 그냥 봄, 가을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40만 원이면 해요, 녹용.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어머니 좀 오래 편하게 사시도록 이렇게 하고, 봄에 먹으면 쫙 흡수가 습니다. 봄에. 저도 보약을 많이 먹어가지고, 몸이 좋아져서 뭐 금식 20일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만물 가운데 사람 인체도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을 다 심어놓으셨어요. 만물 가운데 예수님이 다 계세요. 우리가 잘 보지 못할 뿐이지.
자, 부활의 날 있었던 일의 의미. 예. 자, 여인들을 향해서 위로하시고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위로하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도 그 길을 부활로 따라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영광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 두 번째 보겠습니다. 부활의 날 있었던 일의 의미 두 번째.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평안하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9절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9절 초반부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아멘. 평안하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이건 뭔 말이냐면 예수님께서는 교회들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위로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위로하시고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기쁨. 여기서 평안하냐라고 물었을 때 이 평안하냐라고 하는 것은 카이로라는 표현. 카이로. 이것은 영어에서 이제 rejoice, be glad 뭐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 이거는 대단히 큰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평안. 평안으로 번역됐는데 이거는 굉장히 큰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굉장히 큰 기쁨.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일제 36년 동안의 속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1945년 8월 15일 어느 날 해방이 되어버렸어요. 자, 우리나라가 해방됐다라고 하는 사실, 일제의 속국은 끝났고 이제 우리나라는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길거리에 쏟아져 나와가지고 대한독립 만세 막 기뻐가지고 일본 천황에 무조건 항복이었어요. 무조건. 무조건 떨리는 목소리로 무조건 항복. 그리고 일제 속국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냥 다 해방돼 버렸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한독립 막 길거리 나와가지고 막 그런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전쟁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전쟁이 계속될 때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습니까? 폭탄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살아가는데 전쟁이 끝나버렸어요. 전쟁 종식 얼마나 기쁠까요? 그런 거예요. 지금 rejoice 막 기뻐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만 더 예를 들면 우리나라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그러죠? 우리나라가 4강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다 기억하실 거예요. 다. 제가 그때 32살이었는데 세상에 얼마나 기뻤는지. 우리나라가 월드컵 나와가지고 1승을 못 거둔다. 1승을. 16강이 목표고 16강이 꿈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이탈리아를 이기고 그리고 스페인을 이기고 4강이 되어버렸어요. 그냥 우리나라가 그냥 다 그때 그냥 다 한번 들썩거렸습니다. 그죠? 거의 그냥 막 다 그냥 막 차에 올라가가지고 막 그냥 빵빵거리고 막 다 이래버렸어요. 그냥. 예, 그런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Rejoice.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부활의 기쁨이. 자, 예수님 부활하신 날 있었던 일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여인들을 위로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로하시는 주님. 그리고 여인들에게 평안하냐, 평안을 빌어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 여러분들 믿음의 선진들 또 그들의 면면을 보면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붙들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모든 걸 차단시키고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기 위해서 눈물을 정말 십자가 짐 같은 고생으로 쫙 따라갔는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진들 뭐 노아와 에녹과 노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모세, 예? 여호수아, 갈렙, 기드온, 말씀 붙들고 뛰어들었던 사람들 부활의 영광과 그들의 기쁨이 얼마나 컸을지 성경 이야기예요. 성경 전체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기쁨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참 기쁨을 주셔요. 그죠? 마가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복음이 바로 뭔 말이죠? Good news? 복음이 기쁜 소식. 예수님 자체가 기쁨이고 예수님 자체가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다시요, 로마서 10장 15절 말씀에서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여. 아름답다. 이 소식을 전하는 자가 그렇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세요. 그래서 전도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전도. 어렵고 힘들어서 피하고 싶고 그런데 워낙 급하게 가지고 전도가 됩니까? 그런데 있어요. 나가면 또. 나가면 실족한 영혼들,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는 사람들, 예? 그리고 준비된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께 그 영혼을 찾는 거예요. 이제 100장 뿌리면 하나 걸릴까 말까 합니다. 그거 찾는 거예요. 찾아서 그 사람 또 지나다니다 보면은 10% 안팎으로 성도를 만나요. 아, 교회 다닙니다. 막 이래 또. 아, 그러시냐고. 그러면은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냐고 합니다. 그럼 그분은요, 이렇게 목사님이시냐고 이렇게 쳐다봐요. 예. 그러면 이제 그분 은혜 받습니다. 나가서 전도 현장에 나가면 다 은혜예요. 다 은혜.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축복받는 거예요. 이게 축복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거 전도지 한 장 이렇게 해서 누구 하나 딱 주고 한번 읽어봐. 이거 하나 주는 것이요. 그냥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자, 최종적으로 우리가 천국 가서 이제 기뻐요. 이제 우리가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결혼하실 때 기분 좋지 않으셨을까요? 예? 가장 아름다운 신부, 여자가 여자로 태어나서 가장 아름다울 때, 예, 신랑을 위해서 아름답게 꾸미고 신랑 그 신부를 맞이하고, 그죠? 혼인잔치. 우리가 이제 혼인잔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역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시록 21장 2절 4절에서 그렇게 표현하죠. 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그리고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거기 가면 우리가 천국 가면 다시는 아프지 않습니다. 여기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마음 상하는 일이 있고 속상한 일이 있고 육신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이런데 여러분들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기서는 다시는 아픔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예수님 자체가 기쁨이고 우리에게, 성도에게, 교회에게 기쁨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해 기쁨에 위로하시고 기뻐하시고 기쁨을 주시고 마지막 그렇게 해서 자, 예수님 부활의 날 있었던 일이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 이제 경배합니다. 경배가 시작돼요. 다시 한번 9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clears throat> 위로하시고 교회를 위로하시고 교회에게 기쁨을 주시고 성도에게. 그러면 성도의 반응이 뭐냐면요, 이제 경배로 들어갑니다. 찬양으로 들어가고 경배한다. 우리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예배. 이 경배하다, 프로스케네오, 입맞추다 이런 뜻입니다. 입맞추다. 그 다음에 존경하다, 존경하다, 공경하다, 경배하다, 예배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인간의 창조 목적이 경배예요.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으시고 경배받으시기 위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사야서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들 어떤 것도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 예? 있어야 할 곳에 있으면 가장 빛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 강대상이 여기 있으니까 빛나는 거예요. 저기 소각장에 있으면 쓰레기 되는 거예요. 있어야 할 곳에 딱 있으면은 가장 빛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경배하고, 그리고 우리 뭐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성도님들 교회 와서 딱 기도할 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할렐루야. 가장 거룩하고 멋있어요. 두 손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겸손하게 여러분들 예배와 기도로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멋있어요. 가장. 여러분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로 훈련받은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들에게 능력 주시고 힘 주셔서 그 정복전쟁에 승리하게 하시는 사람들이 예배했던 사람들인 거예요. 예배. 예배드리면 예배의 모든 축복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예요, 예배. 또 계속 오직 예수님 신앙, 오직 예배 신앙, 오직 천국 신앙. 그러니까 예배에 하나님 축복하신다. 자, 히브리서 전에 드렸던 말씀 잠깐만 반복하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절. 믿음으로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더라. 파란만장한 삶을 살고 험악한 삶을 살고, 그리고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고 연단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죽을 때에 지팡이 의지해서 하나님께 경배, 죽을 때까지 하나님만을 경배했고 예배드렸던 야곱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야곱이 받았던 축복이 다른 축복이 아니고 예배자가 받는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상 예언되었던 거예요. 이삭이 창세기 27장 27절 29절. 야곱이 요셉에게 축복한 그 내용 그대로 성취되어 버렸어요. 이삭은 에서인 줄 알고 했어요. 에서인 줄 알고. 야곱인 줄 몰랐어요. 그냥 싹 부숴버렸어요. 그냥 확. 그냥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함께 하셔서 그냥 다 했는데 이게 야곱이에요. 야곱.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축복한 대로 돼버려요. 이렇게 했어요. 내 아들의 향취는 주께서 복주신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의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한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렇게 야곱에게 축복한 그 내용대로 돼버렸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우리를 축복하시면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돼버려요. 야곱의 축복 제가 또 열거하려고 하는데 열거 안 할게요. 다시 한번 기가 막힌 축복들을 주셨어요. 이대로 돼버렸어요. 이대로. 자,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 열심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이고, 예배 또 예배 이게 아니고, 이게 예배, 모든 축복이 예배로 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오고, 하나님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경배 받으시고, 하나님께 딱 마음에 합해버려요 그냥. 그리고 예배하는 자를 찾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복을 내리는 거예요. 거기다 그냥 이게 설교단에서 말을 좋은 표현을 써야 되는데, 예, 거기다 몰빵. 아주 편협적이시고 하나님께서 딱 찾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기도하는 자, 예배하는 자, 촥 다 줘버려요 그냥. 예, 이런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러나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쓰시고 애써야 돼요. 싸워야 돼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수요 예배, 새벽 예배 더욱더 예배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부활의 날 아침 있었던 일들, 여인을 만나서 하셨던 일이 이런 의미들로 더 확장시켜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교회와 성도를 위로하십니다. 여러분들 위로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교회와 성도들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여러분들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와 기쁨을 받았던 성도들은 이제 여러분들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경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기쁨 기가 막힙니다. 기도하겠습니다.